유아 버입니다. 이번에 일 주년 업데이트가 드디어 확인을 한번 해볼 건데, 신규 신화 영웅 헤일리 추가해가지고 일반 신화 영웅 십오 레벨을 달성을 해야 영탭의 불멸 이제 콘텐츠가 열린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헤일리랑 개구리 왕자 마마가 어, 대상 영웅이고, 그리고 성장 방법은 역시나 우려했던 대로 불멸석이, 아 불멸석이 필요해요. 개구리 십오 레벨을 찍어놨고, 그리고 개구리 십오 레벨을 이렇게 찍고 나면은 불멸 탭에 이렇게 사신개구리라고 뜹니다. 이러면은 또 이거를 불멸석을 통해서 십이 레벨, 십오 레벨까지 이제 찍게 되면 새로운 능력들이 이제 업그레이드 되는 형식인데, 개구리는 개구리 왕자가 승천에 성공하면 오십 퍼센트 확률로 자동으로 나오는 것 같고요. 마마는 아홉 개 이상의 임프가 존재할 때 소모해서 소환한다. 좀 쉬운 것 같고 난이도가. 헤일리 모험 이벤트가 이제 금요일부터 시작되는데, 이 이벤트가 시작되어야 헤일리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틀 차에는 신화의 레벨 초기화권도 주니까 오늘 개구리 보시고 어, 개구리 좋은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이 드시면은 저 초기화권으로 다른 십오 레벨 찍으셨던 거 뭐 초기화 하셔가지고 개구리한테 투자하는 것도 방법이겠네요. 그래서 개구리 불멸 좋냐? 확인해보자. 일단은 기본적으로 개구리 십오 레벨의 변신 후 공격력은 사십사 케이입니다. 그리고 왕의 자질 삼 퍼센트 미만 체력은 즉시 처형이죠. 그리고 서포터 능력이 좀 있었고요. 공속 증가라는. 번개가 다섯 마리 무작위 적한테 천종 내리쳐서 삼백 퍼센트 마법 피해, 그 번개 구슬이 이십 초 동안 지속돼서 영 점 일 초마다 오백 퍼센트 마법 피해에서 있었는데, 이 사신개구리는 기본 능력 자체가 힘줄 끊기라 해가지고 팔 퍼센트 확률로 범위 내의 적한테 공격력 만 이천 퍼센트 물리 피해를 주고, 이동속도 팔십 퍼센트 감소, 범위 내의 적한테 구천 퍼센트의 물리 피해, 그리고 오 퍼센트 즉시 처형이 있고요. 기본적으로 그 변신하게 되면은 기본 공격이 공격력 천 퍼센트의 범위 피해로, 야, 기본 공격만 해도 범위 피해가 들어가는 거예요. 연쇄 번개는 제가 육 레벨을 찍어가지고 이게 뚫려 있는데 십삼 퍼센트 확률로 이제 저한테 이만 퍼센트 마법 피해, 십 회만큼 주변 적한테 피해가 전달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내나 뭐 범위 같은 공격인 것 같아요. 그리고 죽음의 손길 영 점 일 초마다 육백 퍼센트 마법 피해, 이거는 오백 퍼센트인데 근데 다른 것들이 너무 좋아서 데미지 자체도 사십사 케이에서 칠십구 케이면은 어마어마한 거거든요. 가보죠. 신모드로 돌아왔고요. 아, 산적이 많이 뜨진 않았는데, 자, 개구리 나옵니다. 그러니까 불멸이 뽑히면 그만큼 사기니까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겠지? 일단은 신의 돌 때문에, 오, 바로 일단은 각 나왔고, 두 번째 신의 돌부터는 깨줘야 돼서 각을 좀 이렇게 넣어가지고 보고요.
어, 잡았습니다. 치명타 확률 오 퍼센트 좋고, 일단은 변신하지 않은 얘만으로도 어느 정도의 힘인지 한번 봐야겠다. 어, 능력 발동을 하면 괜찮고 능력 발동 안 하면, 와, 골렘 한 방에 잡히는 거 뭐야? 개쩌는데? 와, 와, 데미지 센데요? 여기 들어가도 한 방에 잡는 거 아니야 막? 아, 그건 아니고. <laughs> 아, 그리고 슬슬 라인도, 예, 일단 골드가 많이 없기 때문에 막 미친듯이 강하거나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진 않네요. 와, 저 한번 긁는 게 가만히 있어봐. 뭐야? 처형인가? 힘줄 끊긴가? 처형인지 힘줄 끊긴지 모르겠어. 둘 다 범위라 그, 어, 이제 슬슬 그리고 좀 밀리기 시작함. 저주를 풀어야 할 때인가? 아, 실명에 당해버렸고요. 변신해봐야겠는데? 변신! 아! 이러면 여기서 지질 듯. 변신에 성공했으면 뭔가 잡았을 것 같기도 하고. 와, 우치가 있었는데도 기어가 이러네. 와, 뭐야? 나 산적 개수 뭐야? 아, 잠깐만. 컨트롤 해주려다가. 근데 골드는 진짜 많이 벌어서 괜찮을 거야. 자, 한 마리씩 가보겠습니다. 세 번째, 제발. 아, 제발 한 번만.
응, 안 줘.
아, 야! 와! <laughs> 이게 맞아? 바로 변신. 아, 또 실패했어. 진짜 제발. 자, 이거 나와야 돼. 바로 연달아. 아, 진짜 말이 안 되잖아. 이번에는 아, 성공은 했는데 연달아. 이거 연타다. 그래, 그렇지. 이거 한 번, 두 번. 자, 세 번째 바로 고. 그렇지! 야, 됐다! 오케이. 야, 데미지가 일단 기본적으로 역시 두 배 가까이, 와, 표시가 되고 있고요. 아, 이게 불멸 등급이 뽑는 난이도가 생각보다 어렵네. 어, 궁극기 쓰면 어떻게 되냐? 어? 아, 암흑불같이 밑에 뭐 생기는구나. 잠깐만. 못 잡을 수도 있겠는데? 와, 못 잡. 이렇게 힘들게 뽑았는데요? 아씨. 아, 하필이면 궁극기가 궁극기 다 씹고 앞으로 튀어나와가지고. 아, 일단은 저 양술사가 마법들 면역이라 이 녀석이 또 물들이거든요? 이대로 한번 잡아보자.
와, 이거 데미지 안 되나? 데미지가 안 되네. 아, 저주 풀기 해봐 그럼. 오케이, 성공을 했는데 역시나 이게 마법 피해라. 아, 진짜 너무한다. 아, 하필이면 양술사냐고. <laughs> 근데 이럴 때만 성공을 하냐. 암튼 이것으로 알 수 있는 건 안 될 상황을 무조건 깨게 해주는 녀석은 아니다. 데미지가 분명히 센 건 맞는데 그래봤자 개구리 베이스라 좀 거시기 하네. 아, 헤일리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자, 여섯 마리까지 나오고 일곱 마리 나와요.
와우.
자, 이건 되자. 이건 되자. 자, 다시 하나, 둘, 이런 바로 한 번. 첫 번째. 아, 이건 아니잖아. 이러면 성공. 와, 아니 잠깐만. 아, 어이가 없네. 오십 퍼센트 확률로 불멸 각이 나와야 되는데 이거 아니지 않나? 고. 그렇지. 자, 무조건 성공시킵니다. 한 번만에 성공. 하나, 두 번만에 성공. 하나, 하나, 둘, 세 번 실패하고 네 번. 오케이. 그러면 이런 하나, 둘, 셋, 네 번 실패하고 고. 그렇지. 무조건 성공. 와, 진짜 각 의지기 잘 봤다. <laughs> 씨. 다른 건 모르겠고 업글 치고요. 진짜 이건 잡아야 돼. 이거는 이건 해내야 돼. 이것도 바로 성공시켜 볼까요? 하나, 두 번째면 하나, 하나, 둘, 세 번 실패하고 하면 바로 간다? 그지? <laughs> 아니 근데 이거 잘못됐어 지금. 잠깐만. 다른 걸 떠나서 아씨. 아, 이게 데미지가 개구리는 개구리야. 독수리 없으면 안 나온단 말이야. 아, 미치겠네. 와. 아, 이게 안 되냐 이게. 와. 지난번에 초나만으로 신모드를 깼습니다, 캐리해서. 근데 개구리는 불멸까지 뽑았는데도 안 되네요. 근데 분명한 거는 양법사들이 좀 깔려 있었으면 그랬으면 됐을 건데 지금 양법사가 없었기 때문에 안 됐다라고만 생각을 해봐야지 뭐 어떡해. <laughs> 안 좋긴 하네. 불멸 영웅 동일한 종류의 영웅을 필드에 하나만 소환할 수 있다. 아, 변이에 또 면역이었네요 이거. 개구리 베이스인 게 문제인 것 같습니다. 이벤트 시작되면 헤일리 한번 써봐야 될 것 같다. 간단하게 확인해본 불멸 개구리의 성능이었습니다. 여기까지 유바!